K조선 빅3 마스가 프로젝트로 글로벌 조선업 부흥 나선다.
HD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등 한국 조선업계 빅3가 미국 조선산업 부활을 목표로 하는 마스가 Make American Shipbuilding Great Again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한다. 약 209조원 규모의 조선 전용 펀드 투자처를 물색하고 정부와 협력해 정책 지원을 모색하기 위해 태스크포스를 구성했다. 이 TF는 조선 3사와 정부 간 가교 역할을 하며 향후 한·미 조선동맹 강화 협의체로 확대될 계획이다.
투 트랙 전략,
한국과 미국에서의 동시 추진. 마스가 프로젝트는 투 트랙으로 진행된다. 한국에서는 미 해군 함정 건조 및 유지 보수 정비, MRO에 특화된 조선소를 설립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이를 위해 중소형 조선소를 인수해 전용 조선소로 탈바꿈시키는 방식을 검토 중이다. 유력 후보로는 K조선과 HJ중공업이 거론된다. K조선은 독창적인 스키드 론칭 시스템 SLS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HJ중공업은 함정 MRO 분야에서 강점을 보인다.
미국에서는 상선 건조 기술 전수를 통해 현지 조선산업 부활을 돕는다.
한국의 첨단 상선 건조 노하우를 바탕으로 현지 조선소를 인수하거나 신규 설립해 컨테이너선, 탱커 등 상선 건조를 시작하고 장기적으로 군함 건조로 확대할 가능성도 모색한다. 한화오션은 필리 조선소 인수 후 추가 투자로 2035년까지 연간 10척 건조를 목표로 하며 HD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도 현지 조선소와 협력해 LNG 관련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다.
글로벌 조선업 재편의 기회. 한때 세계 상선 시장의 90%를 장악했던
미국 조선업은 현재 연간 7척 건조에 그치며 시장 점유율 0.1%로 쇠퇴했다. 마스가 프로젝트는 한국의 앞선 기술과 미국의 잠재력을 결합해 글로벌 조선업 재편의 기회를 노린다. 조선 3사는 TF를 통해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조율하며 한미 협력을 통해 조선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